한 번 더 드셔봐. 아이,
자, 세계 최초 나방 먹는 삼촌입니다. 나방 맞고요. 네, 나방 맞죠? 나방 먹는 삼촌입니다. 자, 받으시고 <laughs> 나방. 자, 나방 갑니다.
너무 큰데? <laughs> 라이터 한번 찢어도 됩니까?
아니, 그냥 드셔야 돼요. 생식.
아니 한 번만, 한 번만 그냥 죽어 있으니까
아, 생식, 생식. <laughs> 나방 갑니다.
한 번만 찢어보자 이거.
네.
살아있잖아.
나방을 먹는 이유는 왠지 몰라요. 나방을 지금 나방을 구워 먹는데요, 지금.
야, 아프대잖아.
네, 많이 구웠어요. <laughs> 나방을 구워서 냄새가 많이 납니다.
더더비는 좀 없어져라 씨발.
오, 맛있는 냄새다, 맛있는 냄새. 단백질.
너무 맛있겠다. <laughs>
아,
왜 어때?
고소한 냄새나.
나방 먹었어, 씨발.
아우 맛있다. 아우 좋다.
맛이 어떤가요?
고소해요. <laughs>
됐다.